이번에는 경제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제 문제는 인간에게 있어서 너무나 소중한 음, 가치입니다. 몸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논어에서는 그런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해요. 부여귀는, 부와 귀는, 정신, 물질적인 부와 정신적인 귀는 시, 인지, 소호, 야언을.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대상이다. 근데 불의 기도로 득지하든 정당한 방법으로 얻은 것이 아니면 불거야다. 차지하지 않는다. 경제 원리입니다. 정당한 것만 소유한다. 정당하지 않는 것은 차지하지 않는다. 소유하지 않는다. 반대로 소유하지 않으면 비녀천입니다. 비녀천은 몸 경제로서 빈곤하고 마음 사회적 지위로서 천한 것은 시, 인지, 소, 오, 야언을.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싫어한 대상인데 불의 기도득지, 정도가 아닌데 얻는다 할지라도 불거야다. 떠나지 않는다. 왜? 정당하니 할지라도 빈천할 수가 있어요. 또 시대가 무도한 시절이나 그러면 정상적으로 살았을 때 빈천한 게 당연합니다. 나 역시 편법을 쓰지 않는다는 게 불거예요. 빈천할지라도 편법을 써서 부귀를 가지 않는다. 유학. 유학은 부귀를 멀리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부귀를 추구하지도 않아요. 내가 하는 것을 정당한 에서 정당한 에 오고 유지하고 쓰는 것을 원하는 게 유학입니다. 불거 불거 너무나 멋진 표현입니다. 자본주의는 반대죠. 비녀천을 불법을 자행해서 그 자리를 떠나요. 부여기를 불법을 자행해서 계속 소유해요. 양극화. 농바의 관계가 끊어졌잖아요. 그래서 서구 자본주의의 대안으로 제시했던 게 유교 자본주의입니다. 유교 자본주의. 김일곤 선생이라는 분이 우리나라 분이거든요. 그분이 경제학도 하셨고 주역을 했어요. 주역이 큰 틀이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유교 자본주의라는 것을, 물론 서구 자본주의의 관계 속에서 한중일에서 동양적인 것을 가지고 연구를 했습니다. 경제 발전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나온 게 유교 자본론이긴 하는데 바로 이런 데서 그 틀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이 인위적 노력을 해서 부귀를 원하는 만큼 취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때 공자의 큰 틀은 이렇게 나옵니다. 예, 사생은 유명하고 부귀는 제천이다. 죽고 사는 것은 명에 달려있고, 명이라는 건 인간이 어찌할 수 없다는 게 명이거든요. 부귀는 제천이라. 이때의 부귀는 대부 대귀입니다. 큰 부, 큰 귀는 제천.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지 인위적 노력으로 안 된다. 소부 소귀는 재근이라. 이 말은 없습니다. 근데 부귀 제천을 가지고 자연히 나올 수 있는 거죠. 작은 부자, 작은 자리는 나의 인위적 부지런한 노력, 그걸로 얻을 수 있다. 이게 바로 경제 원론이에요. 경제가 중요하지만 본질적 요소는 아니다. 대학에서는 덕본 제 말로 표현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불거 불거가 가능합니다. 내가 노력을 해가지고 부귀를 차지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살까? 자공이라는 제자가 어려서 가난했습니다. 노력을 통해서 공자가 그럽니다. 억중루중이라. 이 사람은 자연으로 하면 저렇게 부자가 될 수 없는데 억, 헤아릴 역자, 인위적, 인위적 노력을 해서 맞아떨어져서 돈을 벌었다. 이게 억중루중이에요. 그래서 묻습니다. 선생님, 가난한데 무첨하고 빈이 무첨하고 가난한데 아첨하지 않고 또 부의 무교면 부하는데도 교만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좋은 말이죠. 공자는 더 적극적으로 설명합니다. 좋다. 그렇지만 불여 이것만 못하다. 빈이라고 가난한데도 즐겁게 살고 부의 호례자 부하는데도 예를 좋아하는 그런 삶만 못하다. 빈에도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무첨을 넘어서 왜? 빈한 것도 내가 이런 몸을 가지면 빈이 어쩔 수 없는 사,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그 빈이 나의 정신까지 지배를 못하거든요. 돈이 얼마나, 자리가 얼마나 있다, 있어야 된다 하나 그러면 낙을 못해요. 근데 부귀 공명이라는 것이 우리 삶을 편리하게 하는 도구에 불과하다 하면 빈천에도 늘 행복해요. 공자가 말했습니다.
생각이 안 나네. 반소사 음소하고 곡괭이 침질하고, 예, 반소사, 거친 밥 먹고 물 마시고, 그 다음에 베개가 없어요. 팔뚝을 베고 잘지라도 낙역적이입니다. 즐거움이 그 안에 있다. 부귀한 이건희 회장한테 가서 물어볼까요? 즐거운가? 귀한 박근혜 대통령한테 가서 물어볼까요? 즐거운가? 이 빈천하면 어려워요. 그건 사실이에요. 불의 부착이는 부귀하면서 즐거움 좋잖아요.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의롭지 않은, 정당하지 않는 부와 귀는 의화의 여부입니다. 내게 있어서는 뜬구름과 같다. 부와 귀는 본질이 뜬구름입니다. 뜬구름. 잠시 피어올랐다 사라져요. 정당한 것마저도 그러는데 천둥번개치고 태풍은 금방 쓰러져 버려요. 더 빨리 쓰러져요. 정당한 것마저도 쓰러지는데 정당하지 않은 건 훨씬 빨라요. 그 부귀의 본질을 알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유학은 부귀를 저버리지 않아요. 부귀를 쫓지도 않아요. 부귀는 삶의 편리한, 그 다음에 존재를 편케 하는 유용한 도구에 불과할 뿐입니다. 이제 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떤 왕이 도적을 근심했습니다. 지금 세금 문제가 많고 그러죠. 들어올까봐 막 씨씨티비를 사방팔방으로 설치한다고 그러죠. 그래도 그때 이 앞전에 누구 하나 털렸죠. 그 고위공직자죠. 그래서 왕이 물었습니다. 공자가 오니까, 야, 요즘에 우리나라에 도둑이 너무 많이 있어서 나 참 못 살겠다. 그냥 공자가 대번에 그럽니다. 당신이 도둑질 안 하면 누가 도둑질 하겠냐. 논어에 다 있는 얘기입니다. 지금. 제가 논어에 없는 말 하나도 안 하고 있습니다. 살만 보태고 있을 뿐이지. 윗사람이 정당하게 하면 밑사람은 풀과 같기 때문에 그 방법을 한다는 거예요. 윗사람이 도둑질을 하니까 아, 저렇게 경쟁을 하는 것구나 해서 도둑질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리하게 돈을 벌면 자식들 망한다는 얘기. 예, 아버지는 안 망하는 게 왜 안 망하는지 아십니까? 자기가 불법을 저지른 것이 알기 때문에 속임수를 써. 정당하니. 근데 자식은 불법이 정당한 줄 알아요. 그래서 그냥 불법을 자행해요.
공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나라에 정의가 있는데 비녀 천한 건 수치다. 왜? 노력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나라가 무도한데 부여 귀한 것 수치다고 했어요. 왜? 불법을 자행하니까 거기 갔잖아요. 최근에 어떤 신문에 한 분이 나왔습니다. 근데 광산을 하셔가지고 우리나라 한때 세금 납세율 십 위에 들었답니다. 지금도 고등학교 이사장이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일곱 번째 신용불량자랍니다. 이분이. 근데 물었습니다, 기자가. 아니, 당신은 그렇게 돈 많은데 그렇게 돈을 많이 썼다고 그러더라. 왜 그러냐 했더니 이분이 대번에 그럽니다. 그게 왜 내 돈이냐. 이게 바로 유학의 돈의 본질에 딱 맞아떨어진 답입니다. 지금 나한테 부귀가 온 것은 내가 누리자는 것이 아니라 이 부귀를 가지고 빈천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나한테 그 기회를 준 것에 불과할 뿐이다. 그분이 너무나 정확해요. 유학의 경제관. 딱 맞아떨어진 답입니다. 부귀는 내 거이 아니에요. 운이 좋게 나한테 그 기회가 주어졌을 뿐이에요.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자식한테 못 줘요. 주면 역량이 되면 모를까. 안 줬으면 행복할 텐데 줘가지고 자식을 망쳐요. 이제 마지막으로 생산과 분배 문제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이런 말이 합니다. 양의 다과가 문제가 아니라 분배가 고루 됐냐 되지 않았냐 이것이 문제다. 이게 논어 뒤에 나와요. 사유재산 인정합니다. 유학은. 경제행위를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량에 따라서 노력에 따라서 다과가 있을 수 있어요. 수입에. 근데 그 수입 쓰는 것이 정당하냐 정당하지 않냐, 다과가 문제가 아니라 정당한 수입 창출, 아니, 수입 창출과 정당한 쓴 것, 이것이 되냐 안 되냐, 이게 바로 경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학문이다. 요즘 말하면 경제정의를 논어에서 일찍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논어의 경제관입니다. 다과가 문제가 아니라 공정한가 공정하지 않는가. 과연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이 시절에 룰은 공정한가 공정하지 않은가.